뭐 터치하노, 전봐라. 어?
유튜버.
까불아. 나 평화전사야, 이 새끼야. 타치하지마. 어디 씨발 몸에 더러워서 터치하노? 어? 한 대 말라고, 씨. 일로와, 이씨. 와, 존나 열받네. 아, 씨. 와, 놀리고 갔잖아, 나를. 톡톡 치면서. 아우, 씨. 저 개새끼 위에 없네. 야, 일로와, 이 씨발 새끼야. 일로와. 네 남자답게 한판 붙자. 따라온나? 어? 이 씨발 새끼. 일로와. 따라와, 가자, 그래.
가자. 어디로 갈까?
어디로 가긴 저 골목 타야지.
아니, 방송 끄고 가.
뭐를 방송을 끄고 가. 방송 덮어놓으면 되지.
친구.
친구는 뭔 친구인데, 이 씨발로마.
알았어. 큰 친구. 큰 친구.
대가리 따쿵, 따쿵 까진다, 임마.
가.
십새끼 일로와, 니는. 남자답게 친구 없다. 어? 한 대 맞고 십새끼 장애인 된다, 오늘 알았지?
방송 끄고 가. 방송 끄고 가.
방송 왜 그런 데면 방송인인데 시시하게 보여줘야지. 남자답게 닌 이길 자신 없나? 방송 키고 해야 또 모든 사람 앞에서 이길 자신, 어?
아, 미안. 난 약해서. 없어, 나 없어.
없어? 그거 왜 까불었어?
한번 봐줘.
한번 봐줘?
응.
알았어.
한번 봐줘.
그 왜 그래 까불고 그러노 또.
미안해. 큰 친구가 부러웠어.
부러웠어.
어, 나 어떻게 하면 그렇게 커질까 부러웠어.
그래, 알았다, 가라. 음.
아니야, 잠깐만. 이거 또 계속 가야지, 어디다.
어디, 씨발. 가라, 임마.
아니야, 일로와, 일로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니 안 싸울 거라며. 싸우면 가고.
아니, 좀 대화 좀 하자고 가서.
뭘 대화를 해. 가라, 임마.
아, 일로와.
심심하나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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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뭐?
가지마.
왜, 임마. 우리 차로, 내 차로 가자, 그러면.
아니, 아니, 아니.
내 차로.
아니, 저기, 저기.
니 술 나와, 술을 아리 먹노, 씨.
안 먹었어.
냄새가 아리 좋노? 향, 향수 뿌리냐?
어, 나 향수 뿌리는 남자, 꽃 남자야.
어. 꽃을 남자야?
어, 나 살림하는 남자야.
음.
살림 남자야.
살림해?
십오 년째야.
시문째야?
어, 마누라 저 일 시키고, 나 살림해. 애들 밥 해주고, 볶음밥 해주고.
새끼.
저로 가서 우리 같이 조용히 대화하자.
어?
방송 끄고.
방송 조용히 돼야 해? 어, 아니, 야, 집이 어디 있는데, 근데, 니 집.
오빠야. 아니, 저 공사장 가면 돼.
공사장.
어.
니 공사장에 살아.
어.
가보자, 그래.
가자.
어.
어, 저, 그 방송 끄고 가.
어? 방송 끄고 가.
왜냐면 내가 일단 핸드폰 부신고 시작하는데, 어, 나,
어? 부수고 시작한다고. 뭘 부수고 시작해? 여기서 해라. 그래, 가자, 일단은.
친구, 나 브랜드 있다고 얘기했잖아.
어. 어, 가자, 가자. 그래, 공사장 가보자. 어.
여태까지 사십팔 평생,
어. 공사장 가서 핸드폰 부수고 시작한다고. 알았다, 가보자.
어, 핸드 형이
부숴봐라. 어. 공사장은 한 몇 분 걸리노?
오 분만 가면 돼.
알아, 가자.
저, 저 조용하고 경찰관 못 따라오는데.
응, 그래. 어, 그래, 알았다. 어.
음, 무슨 운동했어?
무슨 그거 대고 조용히 가라, 이제부터. 네가 핸드폰 부순다는데.
한 이 미, 이 미터 되죠?
어? 이 미터 오다.
이 미터.
어.
무슨, 농구? 야, 배,
격투기 한다, 격투기.
격투기 선수예요?
응, 그래.
그러면 김동현 씨하고는 어떻게 돼요?
그, 동현이 형 얘기하지 말고.
동현이가 이 년 후배인데요.
어. 니가 또 뭐 이 년 후배고, 시 아, 보라. 이 씨발새 여자 한 판에 빠말떼기 막 벙 때리가 바로 기절시키고 싶네.
동현이가 이 년, 동현이 어디 있는데요, 지금?
하고 싶은데.
어, 조용해라. 닥치고 오 분 동안 나 지금, 지금 준비하고 있다. 이미, 하, 니 공사장 가가 뭐 내 핸드폰 부수고 시작한다고.
운동 살짝 좋잖아, 우리. 어디까지 했어?
알았다, 가보자.
아니, 운동 어디까지 했어?
닥치라, 말 걸지 마라.
몇 년 했어?
이제 코리안 전사 모드 간다. 음. 아, 니가 가서 공사장에서 내 핸드폰을 부수고, 어. 물론 공사장 가면 내 핸드폰 부수고 시작한다네.
그 상태 자네 실종 신고가 될 거야.
어, 실종신고가 된다고. 어, 그래, 실종신고하고 해봐라.
미안해. 앞으로 이제 방송이 안 될 거야.
어, 어.
왜냐? 여기 땅 파고 자네 묻는데.
어, 그래. 어, 자네를 묻는다고. 어, 알았다. 야, 이, 이 사람 가면은 저거 뭐고, 공사장 가면 핸드폰 부수고 땅을 파고, 어, 드럼통에 넣는단다, 나를.
아니, 협박을 하는 게 아니라,
어? 어, 협박이야. 그래, 가자. 고소 같은 거 안 한다, 나는. 가자.
어디 우파야, 좌파야. 그게 갈 필요가 없지, 친구야.
우파지, 나는 우파.
나도 우파인데.
니 아까 좌파라며, 또.
누가, 언제?
니가.
그렇게 해서 한번 진입했잖아. 저 친구도 정보 땄잖아.
뭐를. 니 위장잠입이었나, 그러면.
원래 못 들어가는 데야.
원래, 그래, 맞지. 못 들어가지, 못 들어가지, 사실은.
나는 근처만, 그래.
그러니까 나도 저거 솔직하게 좌파 좀 나도 그렇게 니처럼 위장 진입을 하려고 했거든. 근데 나는 근데 이제 인지도가 있으니까 못하게 하더라고.
그 자네 아니었으면 못 들어갔어. 그러니까 브랜드 있는 사람 못 들어가잖아. 근데 난 여기서 너무나 봉사활동을
브랜드. 아니, 근데 그놈의 브랜드, 브랜드 대체 뭔데, 그거. 존나 웃기네.
이 네임밸류가 있어요.
난 내가 네임밸류가 있다, 이게 한 달 만에.
아, 부산 어디고?
해다, 아프고, 니, 너희 집은 된대.
역삼동
어? 니 그럼 여기까지 어찌 왔노, 여기까지.
전철 타고 왔지.
전철, 지금 전철 타러 가는 게 내 씨발 집에 어찌 돌아가라고. 어? 웃는데 좀 귀엽네. 어.
<laughs> 아니야, 아니, 더가.
아, 가라. 어.
한번, 한번 붙기로 했잖아.
니 전철 타러 간다며, 지금. 너 어쩌라고.
사나이답게 한번 붙고, 이긴 사람이 형 하면 되는 거잖아.
어, 어.
그 다음에, 남자답게.
공파가 공터 어디 있는데, 지금. 가자, 그래.
여기, 여기 좋다.
가자. 저, 들어가라, 그러면, 농장으로.
운동장 보면.
어.
자신 있지?
그래, 자신 있지.
옷 벗어. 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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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묻으면 안 되니까.
어?
이제 목걸이 그런 거 다 떼.
응. 어, 알았다. 아, 난 괜찮다, 괜찮다.
밥?
어.
형도 유에프씨 조금 했어.
어. 어, 그래, 그래.
동양체육관에서.
어.
조금 했어.
어.
근데 유에프씨보다 더, 그거는 형은 타격기 전문이야.
어. 어. 그래. 나도 입식 전문이다.